사복음서에서 유일하게 기록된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일화를 소개합니다. 인자로서의 메시아를 강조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보통 사람들과 같은 성장 과정을 거치셨음을 보여줍니다. 사십일 절에서 오십 절은 열두 살 소년 시절 예수입니다. 유대 성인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 이스라엘 삼 대 절기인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이 되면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포로시대 이후 여러 지역에 널리 흩어진 유대인들이 절기를 모두 지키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그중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만큼은 예루살렘에 오르기를 열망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 역시 매년 유월절에는 예루살렘에 올라가 성전을 방문하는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남자들에게는 의무였지만 신앙이 좋은 가족들은 함께 여행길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직선거리로는 백 킬로미터 정도로 먼 거리를 온 가족이 함께 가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유대 남자아이가 성인이 되는 나이는 보통 열세 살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십삼 세가 되면 책임 있는 사회 구성원으로 인정되는 의식을 거행하는데 이들은 율법의 아들 바미츠바가 되어 회당의 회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탈무드나 미시나의 기록에 따르면 유대 소년들은 십삼 세가 되기 일, 이 년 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미리 올라가 율법의 아들이 되기 위한 행동들을 배웠다라고 합니다. 예수께서 십이 세 성전에 올라간 것은 다음에 있을 종교의식을 미리 준비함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아직 성전에 가야 하는 의무가 주어지기 전에 예수를 데리고 성전에 갔다는 것은 요셉과 마리아의 신앙이 어떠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계급이 재산의 정도와 비례했던 당시 사회에서 목수는 상대적으로 비천한 직업이었고 요셉은 넉넉한 형편이 아니었음에도 생업을 중단하면서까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했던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신앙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온 가족이 절기를 지킴으로 하나님 중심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몸소 실천해 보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자녀들에게 말로 신앙을 가르치는 부모입니까? 아니면 삶의 모델이 되는 부모입니까? 중요한 순간 부모의 믿음의 결정을 보고 자란 자녀들은 부모가 걸어간 길을 동일하게 걸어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십삼 절에 그날들을 마치고 라고 하는 표현은 유월절부터 일주일에 더 이어지는 무교절까지를 의미합니다. 이 기간 수많은 순례객으로 예루살렘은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모든 예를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갈 때가 되자 예수의 부모는 갈릴리에서 함께 온 친척들과 지인들과 귀향하는 순례객들 사이에서 예루살렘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렇게 하룻길을 갔지만 예수의 부모는 예수가 곁에 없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요셉은 예수가 마리아 일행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마리아는 요셉의 일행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제야 비로소 예수가 없음을 깨닫고 친척들과 친구들 사이에서 찾았지만 예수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다시 왔던 길을 거슬러 예루살렘 쪽으로 올라갑니다. 예루살렘에 빠져나올 때는 내리막길이고 순례객의 흐름에 떠밀려 빠르게 왔지만 올라갈 때는 거슬러 가야 했기에 또한 인파 사이를 샅샅이 뒤지며 가느라 시간은 훨씬 더 오래 걸렸습니다. 삼 일이 지나서야 가슴 졸이며 찾아 헤맸던 아들 예수가 성전 뜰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전에서 선생들 가운데 앉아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삼 일 동안 성전에서 선생님 사이에서 율법을 듣고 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예수와 함께 토론한 선생들은 유대 랍비로서 당시 고령이었던 힐렐, 샴마이, 가말리엘을 비롯한 유명하고 해박한 율법 박사들이었을 수 있습니다. 예수와 이들은 성전 경내에 있는 회당에서 구약 율법과 선지자에 대해 토론하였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주제로 토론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율법사들에게서도 해석이 까다로운 문제들이었을 겁니다. 문제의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선생들은 예수의 답변에 놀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칠 절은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라고 묘사합니다. 여기서 지혜란 일반적으로 삶의 경륜이나 경험에서 얻는 지혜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하나님의 지혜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통찰력을 가지고 박사들과 토론했던 겁니다. 박사들은 예수님의 영적 이해력과 지혜로운 대답에 계속해서 놀랄 뿐이었습니다. 놀랍게 여기더라 라고 하는 것의 문자적인 의미는 제정신이 아니다, 넋을 잃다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초자연적인 사건에 대한 인간의 반응을 묘사할 때 이 표현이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깊은 통찰력과 대답에 율법 박사들은 경탄하며 입을 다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지혜는 결코 하나님의 지혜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구 절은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부모는 잃어버린 예수를 발견하고 놀라움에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지혜와 대답에 대한 선생들의 놀라움과 예수를 찾은 부모의 놀라움을 서로 대조합니다. 마리아는 예수에게 책임을 물으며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내 아버지와 내가 얼마나 걱정하며 찾았는지 모른다라고 말합니다. 잔뜩 화가 나 있는 어머니 마리아에게 오히려 충격적인 두 가지 질문을 예수는 던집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라고 합니다. 자신은 잃어버린 것이 아니고 굳이 그렇게 찾을 필요까지 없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어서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부모라면 마땅히 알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반응합니다.
예수는 성전에서 선생들과 논쟁하는 것이 아버지의 일에 속한 것임을 밝힙니다. 지금 자신은 아버지의 일을 하고 있고 그것은 자신의 숙명이라는 겁니다. 육신의 부모는 요셉과 마리아이지만 하나님이 자신의 참 아버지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집에 있었고 그곳이 바로 아들인 자신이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천사 가브리엘로부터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분명한 계시를 받았습니다. 정결 예식을 통해 처음 것을 주의 거룩한 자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렸지만 십이 년이 지나면서 계시의 말씀은 희미해졌고 자신도 모르게 아들의 소유권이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하자 예수가 하는 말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은 성전에 계신 예수입니다. 예수가 진정 있어야 할 곳은 하나님의 집이요 그가 관계해야 할 진정한 일은 하나님의 일이지만 아직 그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에 소년 예수는 육신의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세로 부모와 함께 나사렛으로 돌아가 부모께 순종하며 지냅니다. 예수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계속하여 간직하며 지키고 성숙한 신앙인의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운 존재로 자라갔습니다. 인성을 지닌 예수의 육체적인 성장과 생활 배경이 십이 세를 끝으로 더 이상 성경에 소개되진 않지만 오십이 절을 통해 추측한다면 공생애 사역이 시작되기 전까지 청소년기와 청년기도 고향 나사렛에서 경건하고 의로운 삶을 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은 더욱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의 아들이요 완전한 인간으로 순종과 성경의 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함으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운 존재가 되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시대에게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분명히 전하게 하시고 부모와 하나님께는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